전문가의 요소. 전문가의 연구는 제공한다. 통찰력을. 그리고 여기 what이 나와서 구조를 먼저 보면은 what은 앞에 into 뒤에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 means 뒤에 목적 없지. 구조가 원래 이 to부정사 있지. 이 to부정사가 주어야. 이 what 다음에 주어 자리야. 여기 있었던 건데 길어서 뒤로 보냈어. 그래서 얘가 가주어, 얘가 진주어. 깊고 유연한 이해를 어, 갖는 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한 통찰력, 통찰력을 보여준다. 이 what은 간접 의문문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 관계 대명사로 해석해도 상관없어. 어, 의문, 간접 의문문 해석을 하면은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가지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통찰력, 아니면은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가지는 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중요한 단어만 딱딱 집어내면 전문가 얘기잖아. 지금 소재잖아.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 지금 전문가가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특정 영역에서 전문가들은 사람들이다. 가지고 있는 깊고 풍부하게 상호 연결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세상에 대한. 그래서 전문가 세상에 대한 깊고 연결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소지하고 있다. 깊고 유연한 이해. 깊은이 두 번 나왔어. 그지? 깊은 이해를 갖고 있어. 그 다음에 전문가들은 단지 좋은 사상가들 또는 사람들이 아니야. 특출나게 똑똑한, 매우 똑똑한 사람들 아니면 단지 그냥 좋은 사상가들이 아니야. 무슨 말이야? 똑똑하다고 전문가 되는 건 아니다. rather 나왔지? rather이나 instead 앞에는 부정어구 온다라 그랬지? 순서 문제 이용하고 오히려 전문가들은 가지고 있다. 지식을. 어떤 한 특정 분야에서 지식을 갖고 있어. 예를 들어 체스라든지 화학이라든지 테니스라든지. 그리고 generalist가 아니다. 다방면 지식인, 이것저것 조금씩 조금씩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체스면 체스, 화학이면 화학 이런 식으로 체스의 지, 지, 전문가야. 근데 테니스는 몰라. 이럴 수도 있다. 그래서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문가다. 그 다음에 하지만 전문가들은 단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많은 사실들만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전문가 단지 사실만 많이 알고 있는 거 아니다. 사실 전문 지식을 한 주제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갖는 것은 의미한다. 지식이 조직화되어 있어. 체계적으로 체계, 체계화되어 있어. 일관된 틀로. 그리고 전문가는 이해한다. 상호 관계를, 사실들 사이의 상호 관계를 이해하고 그리고 또 구별할 수 있어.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중심적인지, 핵심이 뭔지 알다. 딱 구별해낼 수 있다 이거야. 다시 한번, 전문가 일관된 틀로 지식을 체계화한대. 상호관계 이해한대. 핵심 생각 구별한대. 계속 무슨 얘기하겠어? 전문가는 이런 거야. 전문가는 이런 거야. 전문가는 이런 거야.
그래서 전문가가 되기 위한 요소들이 뭔지 잘 생각을 해봐. 형광펜 친 거야, 다. 해석 다시 한 번만 하면은 점, 한 주제에 있어서 전문 지식을 가지는 것은 의미한다. 지식이 조직화되어 있어. 일관된 틀로. 전문가는 이해해. 상호 관계를 사실들 사이에. 그리고 구별할 수 있어. 어떤 생각이 가장 핵심적인지. 그리고 이런 종류의 깊고 깊지만 체계화된 조직화된 이해는 가능하게 한다. 더 큰 유연성을 학습에 있어서. 깊고 체계화된 이해가 학습의 유연, 유연성 가능하게 한대. 그리고 촉진한다. 어, 적용을, 응용을 여러 상황에서, 여러 상황에서 적용 가능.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완전히 유연하게 사고를 할 수 있고 깊은 지식을 갖고 있어. 그럼 이게 다른 문제로 나왔어. 응용이 됐어. 그래도 풀 수 있다. 이런 거지, 지금. 그래서 전문가들에 대한 요소가 뭔지 다시 한번 쭉 생각해보고.